오늘은 머리카락 기부를 위해 미용실에 가는 날이다. 예서보다 도윤이가 더 신이 났다.
얼마나 자를 거예요?
수 있나요? 네, 삼 센티미터 정도. 응. 그래서 머리 많이 짧아져도 괜찮아?
응.
<laughs> 많이는 안 돼?
많이는 안 돼요. 응, 엄청 많이는 안 돼.
요, 여기까지 올 거야, 여기 정도. 괜찮지?
괜찮아.
머리카락을 많이 자를까봐 걱정이 되나 보다.
엄청 좋아.
시원하지?
응. 근데 등이 너무 간지러워.
조금 옆으로 가봐요. 아니, 아니? 네. 귀엽네.
짧아진 머리카락이 왜인지 어색한 예서다.
누나 잡았다. 축하 축하.
머리 잘 보내지 해서.
네. 아,
귀여워.
다음날 받아쓰기가 한참이다.
둘.
오.
꼭 필요한 사람이 썼으면 좋겠어요. 어, 꼭.
꼭 어떻게 쓰지?
응? 꼭.
코에다가
어, 귀여워. 사람이.
한, 사,
람.
삼, 이,
써주셨으면, 음, 주셨으면.
써, 주,
머리카락과 편지를 직접 봉투에 넣는 예서다.
음.
빠빠이.
또.
도대체 몇 번 하라는 말이에요?